네. All editing system. 이거는 38번 지문에 대한 거고요. 자, 요것도 여러분이 선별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아실 거라 생각하지만 단순하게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모든 편집 시스템입니다. 현재 모든 편집 시스템은 현재 다 비선형 컴퓨터 기반의 시스템이에요. 그쵸? 자, 그리고 이 비선형 컴퓨터 기반의 시스템, 비선형 편집 시스템, 이게 이 글의 소재입니다. 자, 그리고 이게 소재이니까 잠깐 표시 좀 해볼게요. 이 글에 대해서 비선형 선형 시스템에 대해서 할게요. 자, 이것의 특징 위주로 좀 알아두세요. 내용면으로는. 자, 이게 어떤 시스템 아니 1번. 자, 이거는요, 요런 접근을 가능하게 하죠. 임의적인 접근을 다 가능하게 해요. 바로 갈 수 있어. 뭐 하는 것 없이 빨리 앞으로 감거나 빨리 뒤로 감는 거 없이 자, 임의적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게 첫 번째 특징입니다. 자, 그럼 빨리 앞으로 가는 거, 뒤로 가는 거 필요하다, 불필요하다, 이거 without 불필요하다라는 얘기인 거죠. 자, 그리고 이 두 번째 특징은 얘는요, 어떤 걸 만들 수 있냐면 a range of special effects, 다양한 특수 효과, slow motion, wipes, dissolve 같은 특수 효과 가능합니다. 이게 얘의 특징이에요. 2번. 자, 그 다음에 얘 이제 장점이 이제 나오는데, 그래서 또 다른이라고 했으니까, 또 다른이라고 했으니까 추가에 강조할 점 또는 장점이라고 보면 되는데, 자, 이 장점이 뭐냐면요, 임의적인 접근 과정인데 이게 뭐 하는 건데, make it easier for an editor to find the desired shots or scene 이라고 했어. 잠깐만 해석하실 때 길죠? 자, 근데 여기서 알으셔야 될 것은 make it, 얘가 가목적어. 이 가목적어, 진목적어가 그때 포인트였거든요. 삼과의 어법 포인트니까 꼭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가목적어가 있다면 얘는 5형식으로 쓰고 목적격 보어 뒤에 진목적어 to부정사 또는 that절이 나온다. 어디 있어요? 여기서 to부정사 나왔죠. 얘가 진목적어 자리입니다. 다른 거 쓰지 마. 자, 그럼 얘는 for는 뭘까요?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 의미상 여기서는 목적어 자리 쓰려면 to랑 짝이면 for이에요. 그치? 자, 그러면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하냐면 쉽게 만들다 이거 해석하지 마시고요. 누가? 이 편집자가 뒤에 거 하는 것을 목적어지. 그러니까 것을. 자, 그러면 이러한 임의적인 접근 과정은 뭘 쉽게 만드냐면 편집자가 원하는 장면이나 이런 씬을 find, 찾는 것을 쉽게 만든다라는 거죠. 찾는 것을 쉽게 만든다. 그러니까 빨리 찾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어요. 근데 또 뭐 없이요? 이거를 앞으로 뭐 빨리 갖거나 되감기 하는 것 없이. 그런 것에 시간 사용하지 않아. 그치? 자, 그래서 여러분 요거 세 번째의 특징이었어요. 임의적인 접근이고 원하는 장면 빨리 찾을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시간을 안 써도 되니까 어떻게 보면 이건 어떤 특징이 있는 겁니까? 굉장히 효율적인 특징이 있는 거예요. efficient하다라고 보셔도 되죠.
그쵸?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얘는요. 또 뭐 할 수 있습니까? Shorten scene을요. 뭐 할 수 있어요? 쉽게 첨가할 수 있거나 쉽게 제거할 수 있어. 이것도 장점이지. 그리고 그 프로그램 길이도요. 자동적으로 길이 조정도 가능합니다. 자동적으로 가능해요. 자, 그 다음에 끊어. 여기까지 장점의 나열이 나왔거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지금까지 비선형이에요. 지금까지 비선형입니다. 근데 이 비선형의 강조점, 얘의 특징을 더 부각하기 위해서 누구랑 비교하냐면 선형적인 편집 방식과 비교합니다. 그치? 자, 그래서 여기 비교를 나타내는 뭐가 나와요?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라고 나오죠. 이 두 개의 차이를 나타내고 싶을 때 이건 그렇는데 반면에 얘는 이래 라고 나온 거야. 그러면 선형적인 편집은 다른 특성이 있어요. 다른 특성이니까 초록색으로 할게. 얘는요, 꼭 타입라이터 같은데, 타자기 같은데 이 타자기에서의 특징은요, 에러가 발생해. 자, 그러면요, 그걸 또는 새로운 정보 추가해야 돼. 그러면 전체 싹 다 바꿔야 돼. 전체 싹 다 재타이핑 쳐야 돼. 이게 얘 특징이야. 전체 싹 다 재타이핑 치는 거. 근데 non linear는요, 그럴 필요가 없죠. 어떻게만 하면 됩니까? 실수 발생하면 얘는 word processing과 같아요. 그래서 쉽게 delete 지울 수 있어요. delete 지울 수 있습니다. remove도 할 수 있고요. 쉽게 고쳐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정보요. 쉽게 첨부도 가능해요. 그치? 야, 이러한 장점 내용이었습니다. 이거에 대한 두 가지의 내용일지 풀어볼게요. 자, 여기서 이것 때문에 directly 직접이야. 얘들아, 현대는 다 all 뭐라 그랬어? 비선형이었어. 그런 편집 시스템은요, 편집자가 어떠한 장면도 직접 바로 임의적으로 갈 수 있는 거 맞아 틀려? 맞지? 자, 뭔 말이에요? 빨리 감기 이거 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 앞이나 뒤나 이건 맞추셨을 거고요. 자, 그리고 비선형 확인해 주시고, 자, 이것은 special effect 있죠. 자, 그 다음에 3번 보시면 자, 비선형에 대한 얘기인데 비선형은요, 타이핑 치는 거 아니죠. 아, 미안해. 반드시 되감는데 시간을 써야 된다? 아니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갈 수 있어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비선형에 대한 것은요. To be inserted. 여러분, insert 표시하시고 삽입하다. 그러면 삽입되는 거니까 추가하는 거야. 따라서 added, 추가될 수 있다라는 말의 동의어였고요. 그래서 정답은 3번이고 마지막 5번은 아시겠죠? 이걸 linear에 대한 얘기인 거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에 같은 내용에 대한 부분은 끝났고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이 39번에 대한 질문 갈게요. 이거 선별 안 하셨죠? 39번 뭐에 대한 얘기냐면 처음에 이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에 대한 정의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1번 도덕적으로 선한 사람을 정의해요. 그치? 그 정의를 우선 행동 위주로 설명하거든요. 첫 문장에서는. 그래서 bad action을 less frequently 하고 그 다음에 good action, action이 지금 반복돼서 대명사로 쓴 거예요. 자, 이것은 more often 하고. 그치? 근데 얘들아, 주의해라. 왜냐하면 지금은 bad로 나왔기 때문에 less로 한 거야. 만약에 여기서 good이라고 바꿔 놨다면 이것은 more로 바꾸셔야 돼요. 그러니까 밑줄 친 부분만 보지 말고 그 해당하는 문장 꼭 잘 읽으시라고요. 그쵸? 선한 사람의 정의이고요. 자, 그 다음에 나온 얘기는 in judging a person, 한 사람을 판단할 때 judging 이라고 나오는데 여러분, 이 judge라는 단어 이게 판단하고 그 다음에 평가하다 이런 뜻이죠. 자, 이거 동의어 좀 써볼게요. 동의어는 어떤 거냐면 에, C가 아니라 S, assess. 이게 평가하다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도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assessing. In assessing a person 이라고 평가해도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Assessing, judging, judge, assess 같은 의미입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라고요? Judging a person 하면서 아, 이 도덕적으로 선하다라고 하는 판단의 기준이 등장하는데, 자, 근데 지금처럼 뭐뿐만이 아니라 단순히 행동뿐만이 아니라 모두 포함돼야 된다. 의도와 동기도 관련이 있다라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행동뿐만이 아니라 모두 의도도 중요하고 동기도 중요하다 해서 의도 동기의 중요성이 등장해요. 그래서 그것에 대한 뒷받침이 뭐였습니까? 얘가 여러분 의도가 있어요. 자, 의도가 있죠. 어떤 의도가 있습니까? 좋은 것은 하려고 하는 의도가 있겠죠. 자, 또 의도가 있죠. 나쁜 것은 피하려고 하는 의도가 있겠죠. 자, 잠깐만 여기 볼게. 나쁜 것은 피하다. 이 부분. 나쁜 것은 피하다라는 것은 나쁜 것을 하려고 하는 거야, 안 하려고 하는 거야? 안 하려고 하는 거지. 자, 그러면 이것은 not 붙이면 not to do예요. 그치? 근데 여기 avoid라는 부정어가 있기 때문에 굳이 부정어로 쓰지 않았지만 같은 의미라는 걸 잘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여러분, 어떠한 사람의 예시가 나오냐면요. 도덕적으로 의도가 없어요. 어떤 의도? Prevents harm to other. 그러니까 예방하는 거니까 도덕적으로 플러스하는 의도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러면 의도가 없기 때문에 아무리 플러스의 행위를 했다 할지라도 이것은요, 도덕적으로 옳다, 좋다, 좋지 않다, 좋다라고 판단이 not 안 됩니다. 이겁니다.
그쵸? 그러니까 의도가 없다이기 때문에 여러분, 여기서도 어떻게 표현합니까? Contrast to her intention. 의도와는 다르게, 의도와는 다르게 사건이 일어난다는 건 의도가 없이 좋은 일이 나타났다라는 겁니다. 그쵸? 의도의 여러분 중요성에 대한 얘기인 거고요. 그걸 정리하면 결국 여러분 잘 봐. prevent harm이야. 해를 입히는 걸 예방해. 자, 그러면 결과가 어때, 얘들아? 해가 나쁜 건데 그걸 예방해 주는 거니까 결과는 좋아요. 그치? 결과는 플러스야. 근데 그때 unintentionally 의도가 있어요, 없어요? 없고 contrary to her intention 의도와는 반대예요. 그랬을 때는 이거는 어떻게 평가될 수 있다고요? 도덕적으로 선하다고 말할 수 없다라고요. 그 내용입니다. 자, 그쵸, 됐죠? 자, 그런데 이런 것은 물론, 예, 슬랩스틱 영화에만 많이 나오는 이야기지만, 자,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있어. 왜냐하면 사람들에게 이런 잘못된 인상을 피하기 위해서. 어떤 게 잘못된 인상인데, 실제 결과가 중요하다라는 거 평가받는 데 있어서 이거거든요. 자, 그러면 이렇게 이러한 말, 이걸 언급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은 이건 뭐 할 수 있어요? 잘못된 인상 또는 인식을 뭐 할 수 있어? 이런 걸 말했을 때 피하기 위해 이것은 언급될 만한 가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떠한 잘못된 인상을 피할 수 있는데요? 잘못된 인상은 인상 또는 인식은 뭔데요? 실제 결과만 뭐하다? 실제 결과가 판단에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판단에 중요한 것은, 카운트한 것은 actual consequence이다 라는 거, 그게 잘못된 거야. 그걸 피하기 위해서 이걸 언급하는 게 중요하다인데 근데 여기 나왔죠. 핵심은 but 그러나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서 해요. 끊어주세요, 여러분. But 그러나 여러분, 지금까지 내용의 흐름을 봤을 때는요. 어떤 걸 강조하는 겁니까? 도덕적으로 선하다를 판단하는 기준에 있어서 처음에는 행동 얘기가 나오는데 이건 일반적인 거고 그거 외에도 의도 동기가 중요하다. 그래서 의도가 왜 중요한지에 대한 얘기가 쭉쭉쭉 나와요. 근데 but 그러나 하면서 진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근데 있잖아. 뭐도 중요해? 실제 결과도 중요해. 실제 결과도 중요해. 이게 하고 싶은 말이었어. 그치? 위에 거 잘못됐다라는 건 아니지만 의도 동기도 중요해요. 근데 뭐도 중요하다? 실제 결과도 중요하다라는 거였어요. 자, 그걸 여러분 포인트는 뭐다? 중요한 거는 but 그러나 강조, 실제 결과도, 실제 결과. 자, 결과 나오세요. 여기서는 consequences이라고 했죠. 자, 근데 뭐로 풀 수 있어? results. 그 다음에 s, s 붙일게. outcomes 등등등. 자, 이거 역시 뭐 하다고요? important 하고 count 하다고요. 중요하다. 도입니다. 얘만 중요하다라는 게 아니라 얘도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누구 얘기가 나오냐면은 자, 이런 사람인데 앞에서 얘는요. 의도가 좋아요. 의도가 좋은데 근데 never 하진 않았어. 그러니까 예방하려고 노력을 했어. 의도는 좋아. 근데 실제로 하지 않았다는 건 실제 결과가 있다 없다? 결과는 없어요. 그럼 결과 안 나타나면 이거 역시 의도는 좋다라고는 말할 수 있지만 어떻다다? 일부 결과가 필수적이라는 겁니다. 그 사람들을 판단할 때. 그쵸? 그래서 얘는요, is not typically not입니다. 도덕적으로 여겨지지 않아. 근데 여기서 언급된 애가 있어요. 언급된 철학자 누구 있습니까? 칸트와는 대조적으로. 칸트와는 대조적으로 결과가 중요해. 자, 그러면 칸트의 입장은 어떤 입장인가요? 얘는 의도를 중시한 걸까요? 아니면 결과를 중시한 걸까요? 칸트와는 얘들아 뭐라 그랬어? 대조적인 거예요. 그러면 반대 입장이야. 그게 결과야. 그러면 얘는요, 칸트는 결과가 아니라 의도를 중시했다라고 볼 수 있고 이것은 글쓴이의 입장과 일맥상통한 건 아니겠지. 그치? 내용 일치할 때 조심하시고요. 자, 그러면 갈게요. Perform 수행하다, 행동하다 라는 거죠. 맞죠? Infrequently 하면 여러분 어떤 뜻입니까? Frequently의 반의어이니까 드물게 rarely예요. Commit 저지르다. 그러면 드물게 나쁜 행동 저지르는 거 맞겠죠? 5번. 그쵸? 자, 그래서 좋은 사람은요, 좋은 것은 더 자주 하고요. 나쁜 것은 드물게 저지른다 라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의도, 동기 또한 중요하다 나왔고요. 그 다음에 실제 결과. 실제 결과. 아까 나왔죠? consequences, result. 자, 이것이 관련 있어 없어? 판단할 때 관련 있어 없어? 있지. 그러면 irrelevant가 아니라 relevant 해야 되죠. 정답은 3번입니다. 뭐 할 때? assessment. 어? 이거 뭐라 그랬죠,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평가, 판단, judgment입니다. 자, 그러면 4번 잠깐 볼게요. Merely 하면 단지야. 단지 의도가 없어요. Preventing 하면요. 오히려 결과는 좋은 건데 결과는 좋은데 의도가 없어. 는 도덕적으로 좋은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죠. 의도와 노력도 중요하니까. Consequently, 지속적으로.
노력해요. 자, 그러면 이거는 지속적으로 노력한다라는 건 그런 의도가 있지만 만약에 fail to achieve, 성취하지 못했어요. 그러면 결과가 없을 때 역시 not morally good 맞죠? 오. 그지? 자, 그 다음에 여러분 12번 잠깐 하나만 살피고 갈게요. 다른 건 아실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여기서 원래 이러한 변화, 이게 어떤 변화입니까? 바로 여기 34번에 대한 거. 재생 가능한 에너지 기반 시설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변화가 필요하다 그랬어요. solar panel과 wind turbine 외에도 다양한 것들. 이게 이 변화인데 이 변화들은요, 뭐 없이는, 화석 연료의 사용 없이는 발생하지 않는다. 그래서 cannot take place. 원래 본문에서는 cannot happen, 일어나다입니다. 자, 근데 happen과 동의어가 take place랑 occur이에요. 그치? 근데 cannot이다. 발생 안 한다고요. 자, 그러면 이거를 여러분 비동사로 하면 그러면 화석 연료 없이는 가능해요? 불가능해요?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is not possible 하시고요. 나 그냥 부정어 안 쓰고 싶다면 is impossible 이렇게 표시하셔야 되겠죠. 자, 아시겠나요? 자, 그 다음에 넘어가고 어휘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헷갈릴 만한 게 15번 잠깐 갈게요. 다른 건 괜찮았을 텐데 여러분이 걸릴 만한 게 뭐냐면 요거랑 요거였을 거예요. 그치? 자, 원래 본문에서는요, 이 방광 얘기했을 때 매우 정교한 sophisticated. Sophisticated 이거든요. 이게 정교한이라고 해서 본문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정교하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복잡하고 얘만 갖고 있는 거겠죠. 그쵸? 자, 그런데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이걸 지금 specialized라고 한 것은 특화된 거거든. 그럼 얘만 갖고 있는 것이 특화된 거예요. 물론 동의어는 아닙니다만 이렇게 써도 의미가 달라져요? 바뀌어요? 방향성이 안 바뀌죠? 그럼 이거는 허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셔야 돼요. 얘만 갖고 있는 특별하고 정교한 방광이었거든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요거는요. 이 holding tank 역할을 하면 얘를 재흡수하는 것을 forbid는 여러분 막다예요. 막다, 금지하다. 근데 막는 게 아니지. 뭐야? 허용해 주는 거고요. 여러분 이렇게 comma allowing 하면서 분사구문이 나왔습니다. 자, 분사구문은 언제 씁니까? 이 주절의 주어 누구였어요? 이 tortoise 방광 얘기였습니다. 얘와 의미상 주어가 같아요. 그럼 얘에 대한 설명이야. 자, 그럼 이거를 부사절로 바꾸면 얘가 뭐 해주기 때문에, 뭐 해주면서 as tortoise bladder 단수죠. It. 그 다음에 이번엔 문장으로 써봅시다. 동사 자리네요. Allows.
그 다음에 allows는 목적어 보어로 항상 목적격 보어 to부정사 목보. 그래서 to부정사 목보 이렇게 나온 케이스였고요. 자, 그 다음에 뭐라고 remind 시키냐면 not to stop. 멈추지 마시고 돕지 말라는 의미야. 그래서 실은 이 자리에 to가 있었는데 이게 생략된 거겠죠. not이 지금 to help까지의 의미를 붙인다라고 하고 여러분 pick them up, pick up them 아니에요. 동사 부사가 하나의 대명사를 목적어로 받으면 중간에 끼셔야 됩니다. 동대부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16번 봤을 때 여기서 progressively 원래 뭐예요? Gradually 점진적으로 라는 뜻이죠. 점진적으로. 그러니까 원래 slowly라고 해도 괜찮아. 천천히, 점진적으로, 서서히 이렇게 생각해도 되는데 어떠한 누적적으로 라는 뜻으로 progressively 같이 썼나 봐요. 그 다음에 원래 여러분 의미는 change의 브레이크의 특징은 여러분의 움직임을 바꾸기 때문에 이죠. change인데 alter 이것도 바꾸다. 외우세요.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그 마찰력은 어떠한 방향인 거죠? 움직임의 방향과 어떤 방향이야? 반대 방향이야. 그치? 자, 그래서 원래는 뭐로 나왔습니까? opposite이에요. Opposite direction 안 나오고 to movement 이렇게 나오거든. 근데 여기서는 반대 방향, 움직임의 반대 방향 이렇게 나온 거야. 그쵸? Reverse 반대의 라는 형용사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 다른 마찰력에 대한 수식어구에서 지금 문제가 출제됐는데 마찰력은 여러분과 여러분 자전거의 본문에서는 작용하는 힘이거든요. 얘가 작용하는 거니까 얘가 작용하죠. 그러면 능동이니까 acting 로서 어디에이니까 on 이렇게 썼어요. 근데 얘에 작용하는 건데 applied to 이렇게 썼어요. 자, 수동 능동에 지금 구분하기 전에 의미를 생각해 볼게요. 의미는 apply 적용하다지. 근데 applied pp로 쓴 거니까 to 방향이고요. 그러면 이 to에 적용된 이런 뜻이야. 이거는 어디에 작용한. 그럼 너와 너의 자전거에 작용한 힘이나 너와 너의 자전거에 적용된 힘이나 같아, 달라? 같지? 따라서 이거는 허용이 가능하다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공기 저항에 대한 얘기가 나와요. 여러분이 느낄 수 있는 공기 저항인데 공기 저항은 여러분을 뒤쪽으로 pushing하는 거 맞아. 근데 뭐 할 때? 너와 너의 자전거가 어느 쪽으로 움직이고 있을 때? 앞쪽으로 움직이고 있을 때 반대 방향, 뒤쪽으로 밀어붙이는 거잖아. 따라서 rearwards는 여러분 뒤쪽이에요. rear이 뒤야. 이거 내가 동의어로 써줬을 거야. 이거 아니라고. 자, 그래서 이거는 forwards로 여기서 고치는 게 정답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indispensable, 여기 17번 indispensable. 원래 여기서 무슨 단어가 나와야 맞습니까? necessary야, 필수적인. 근데 여러분, 요거 한번 썼는데 dispensable 버릴 수 있는 거야. 근데 in이니까 버릴 수 없어요. 따라서 이거 역시 필수적인 이란 뜻이에요. 필수적인 indispensable, indispensable 외우시고요. 자, 그 다음에 칸트와는 다르다 그랬죠. according to 칸트가 아니라 칸트와는 contrary to, 대조적으로 일부 결과가 중요하다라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21번 보시면 자, 불확실성의 의미는요. 뭐에 달려 있었습니까? 의도 또는 목적 또는요, 상황에 따라 context 맥락에 따라 달라졌어요. 그쵸? 그 얘기 나오면 되는데요. 그러면 요 부분 되겠네요. proportion 하면 비율입니다. 다른 건 아실 것 같아요. 그치? 자, 그런데 그러한 의미에 달려있고 왜냐하면 여러분, 이 태양 sunrise 하면 일출이거든요. 일출을 예측하는 것에 필요한 정확성, 이거는 높을 필요 있었어, 없었어? 없었지. 이거는 낮아도 괜찮지만 그때 여섯 자리 유효한 숫자로도 괜찮아요. 그런데 여러분, 이 위성을 쏘는 거예요. 태양 쪽으로. 자, 이것은 여러분 이걸로 충분해요? 충분하지 못해요? 충분하지 못했습니다. 그럼 이러한 정확도로는 이것을 위해서 충분하지 못하다 이 얘기가 나와야 되니까 정답은 맥락을 의미하는 context, 충분하지 못하다 insufficient이고 여러분, 여기 adequate가 나오는데 adequate 하면 이게 충분한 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이거 부정접두 in 쓰시면 불충분한을 나타낼 수 있겠죠. 그치? 자, 그러면 다시 <clears throat> 자, 이것의 특징 뭐라고요, 여러분? 불확실성의 의미에 대한 그 특징 뭐라고요? 의도, 맥락, 목적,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라고 했어. 그쵸? 자, 그리고 더 큰 정확성이 요구될 때는 앞에 게 불충분하다. situational 상황적인, inadequate 불충분한. 이렇게 쓰는 게 맞았고요. 자, 그 다음에 헷갈릴 만한 게 몇 번이었냐면 자, 25번 갈게요. 25번. 자, 아까 인간의 오래된 꿈. 기계, 어떤 기계? 인간처럼 똑똑하고 인간과 같은 의사결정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추론하고 사고 능력 부여할 수 있는 이러한 기계를 꿈꿨다라는 내용 기억하시죠? 그거 할 건데, 제가 그 위 어구 구절은 설명해 줍니다. 뭘 설명해 주냐면, 자, 이게 지능적인 기계에 대해서 꿈꿔왔다 그랬어. 근데 그것이 이 주어가 evolve into 요런 것으로 진화하다. 근데 동물이 아니라면 이것으로 발전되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으로서 하나의 중요한 discipline, 외우세요. 이거는 학문입니다. 이거 외우면 고2야. 학문. 자, 근데 여러분, 아까 제가 쭉 흐름을 정리해드렸어요. 인간의 오래된 꿈, 지능적인 기계에 대한 꿈이 있었는데 처음에 뭐부터 시작했죠? 하나의 myth, 신화부터 시작해서 지금은 하나의 과학적인 학문으로서 인공지능을 생각하죠. 학문으로 인공지능을 연구하거든요. 그리고 실행으로. 따라서 인공지능 학문에 대한 얘기였어요. 그러면 정답은 5번, 1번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야 될게 28번 갈게요. 자, 비선형 편집의 장점은 편집자로 허용하죠. 접근하도록. 어떠한 장면을 어떻게 접근하도록요? 임의적으로 접근할 수 있도록 허용해 주죠. 그쵸? 그리고 또 장점이 뭐예요? Access randomly. 그 다음에 추가하거나 제거를 쉽게 할 수 있을 거고요. 프로그램 길이 alter 바꾸고 본문에서는 adjust 조정하다 라고 나왔고, 자, 그 다음에 무엇을 만드냐면 특수효과 만들어줘. 그쵸? 그런 것들이 making editing 이 편집을 어떻게 만들어요? 더 빠르게 만들고 더 어떻게 만들어요? 네가 기억하는 거 생각해봐. 편집을 더 쉽게 만들고 쉽고 그리고 편집에 쉽게 만드니까 또 프로그램 길이 줄 수 있어. 그치? 그러면 변화가 가능하고 변화가 가능한 것은 유연하고, 그치? 그 다음에 쓸데없이 앞으로 뒤로 감는데 시간 안 써도 돼. 그러니까 효율성은 높아지고 이렇게 되는 거야. 효율적으로 만들고. 따라서 우선 여기는 편집에 대한 얘기입니다. 편집은 쉽고 유연하고 변화 가능하게. 자, 몇 번입니까? 3번이 정답이었겠죠. 그렇죠? 다른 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마치겠습니다.